재티와 함께하는 회계원리 시간, 여러분 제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음, 여러분들한테는 열다섯 번째 넘었나요? <laughs> 열일곱 번째 정도의 수업이 됐을 것 같아요. 쌤 예상입니다. 어, 너무 많이 찍다 보니까 이 과목만 찍는 게 아니라 삼 학년 과목도 쌤은 따로 찍고 있다 보니까 헷갈려요. 여러분 조금 이해 부탁을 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자산, 유동자산, 아직도 유동자산에서 못 벗어나고 있죠. 왜냐? 우리가 아직 당좌자산, 그리고 하나 더 남았죠. 재고자산을 배워야 어, 그 유동자산 자체가 끝나게 됩니다. 어, 오늘은 쌤이 그 기타의 유동자산, 아, 기타의 당좌자산이죠. 그거랑 그 다음에 대손충당금 그냥 들어가기로 했어요. 어, 또 밀려가지고 계약이 밀리다 보니까 이거를 지금 안 했다가는 너무 밀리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까먹게 될까봐 지금 미리 준, 준비를 해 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어, 기본적으로 대손충당금을 중점으로 배워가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단기 대여금이라는 게 나와 있죠. 대손충당금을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아직은 당좌자산에 관련된 기타 채권에 대해서 조금은 배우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단기대여금이라는 것은 여기에도 나와 있다시피 기업이 차용증서를 받고 이 증서라는 것을 받아야 돼요. 우선 받고 난 다음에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우리 기업에서 가지고 있는 여유 자금을 타인에게 현금을 대여해 주는 거예요. 이거는 뭘 대여해 주는 거냐? 다른 걸 대여해 주는 게 아니라 어, 현금을 대여해 준다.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냥 대여금도 아니고 단기죠. 한마디로 대여기간이 일 년 이내이면은 내가 빌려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이다 라고 하면은 단기 대여금, 일 년을 넘어갔다 라고 하면은 장기 대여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우선 한번 어, 간단하니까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차용증서를 받으면서 육 개월 뒤에 받기로 하고 거래처에 무엇을 빌려줬어요? 현금을 빌려줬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차용증서로 단기대여금을 판단한다기보다는 무엇을 빌려주었는가 라는 것으로 이 단기대여금을 판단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빌려줬어요? 현금을 빌려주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현금을 빌려주었으니까 나한테서 무엇이 빠져나갔습니까? 현금이라는 것이 빠져나가게 되죠. 그쵸? 그리고 나서 오백만 원을 빌려줬으니까 오백만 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몇 개월 뒤에, 육 개월 뒤에 받기로 했대요. 현금을 빌려주고 육 개월 뒤면은, 아, 단기네요. 일 년 이내니까. 단기 대여금 얼마? 오백만 원. 한마디로 단기 대여금이라는 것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 반대편, 대변에, 그러니까 차변에 단기 대여금이 나왔으면은 대변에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 그냥 현금이 나올 겁니다. 왜냐? 단기 대여금이라는 것은 대여해주다 무엇을? 금, 현금을 대여해줬다란 말이에요. 차변에 나왔다라는 것은, 어, 단기 대여금이 증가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대변에는 현금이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다라는 건데, 꼭 나온다라는 건 아니에요. 다른 거를 뭐 해주면서 뭐 단기 대여금을 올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그, 그거는 나중에 문제를 풀다 보면 가끔씩 나올 겁니다. 근데 거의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까지는 현금이 나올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미수금이라는 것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미, 아닐 미, 수, 받을 수. 한마디로 아니 받다. 아닐 미자에다가 받을 숫자. 아니 받았대요. 뭐를요? 금, 현금을. 한마디로 돈을 아직 못 받은 상태다 라는 이야기를 바로 하고 있네요. 결과적으로 어, 우리가, 어, 외상 매출금 받으러움을 쌤하고 배웠었죠. 그것은 재고자산과 관련됐을 때 사용을 한다고 했어요. 돈을 못 받았을 때, 그쵸? 한마디로 재고자산 이외의 자산을 외상으로 매각할 때, 재고자산 이외다라는 것은 투자, 당좌, 그 다음에 뭐 유형, 무형, 기타 비유동 이렇게 다양한 자산들이 있는데, 그것을 외상으로 했을 때 우리가 빌린 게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외상으로 해줬을 때 사, 사용하게 되는 어, 계정 과목이 미수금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미수금 계정으로 차변의 기록을 하게 되는 거죠. 왜? 받지 못했으니까 우리가 채권을 가지게 된다라는 권리를 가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자산에 해당이 되게 됩니다. 문제를 한번 볼게요. 영업용으로 사용하던 토지를 처분하고 대금 백만 원을 삼 개월 뒤에 받기로 했다. 이게 토지, 영업용으로 사용한 토지가 아니라 상품이나 제품이었다면 뭐가 나왔어야 돼요? 상거래니까 외상 매출금이 나왔어야 되죠. 하지만 여기서는 재고자산 이외인 영업용으로 사용하던 토지, 이거는 유형자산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처분했으니까 토지 백만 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돈을 못 받았죠. 안일미 받을 수, 아니 받다, 미수금. 왜냐? 재고자산 이외에서는 여기에서도 미수금을 사용해라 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것을 사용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번 문제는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는 쌤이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학생들 상대로 계속 내도 공부 잘하던 친구들까지 계속 헷갈려요. 특히 공부 잘하는 애들이 더 헷갈리게 됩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은 어음으로 받았다, 이 말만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리 쌤이 이야기를 해도 상거래와 상거래 이외를 자꾸 까먹어요. 상거래 때는 어음이 나왔으면은 받을 어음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상거래 이외, 이 영업용 건물이라는 것은 유형자산이에요. 재고자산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 유형자산일 경우에는요, 무조건 어음이든 못 받았든 간에 무엇을 사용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미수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사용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고자산에 해당하는 뭐 상품, 제품, 그때 어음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받을 어음으로 가는 게 맞지만 이럴 경우에는 뭐로 간다? 미수금. 얼마예요? 삼백만 원이네요. 건물. 그리고 나서 대변에는 뭐예요? 건물을 처분했으니까 건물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쌤이 이 이 번 문제는 일 번 문제만 넣어도 되는데 이 번 문제를 왜 넣었냐면 쌤이 몇 년간 비교해본 결과 학생들이 자꾸 까먹어요. 이 그 상업, 어, 상거래와 상거래 이외를, 상거래는 재고자산, 상거래 이외는 그 외의 자산. 그렇기 때문에 상거래 이외다라고 하면은 미수금이 나와줘야 된다. 반대일 때는 미지급금이 나가야 된다 라는 것을 꼭 좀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어, 여러분 꼭 체크를 해두세요. 이거는 어, 말로 따, 말을 따로 하진 않겠지만 나중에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급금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미리 선, 앞선자에다가 뭐 급, 지급할 급자에다가 금, 돈을 지급했어요. 미리 지급을 했대요. 상품을 매입하기로 하고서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선금 또는 계약금을 미리 주는 형태다라는 겁니다. 미리 받는 게 아니에요. 어? 자산이면은 나에게 경제적 효익을 가져다 줄 것이니까 미리 받아놓은 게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계약금으로 미리 지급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 나에게 뭐가 되는 거예요? 상품이란 경제적 효익을 가져다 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선급금이 우리가 자산으로 취급을 하게 되고, 선수금이라는 것은 우리가 미래에 미리 돈을 바꿔서 경제적 효익이 아니라 이 상품이 나감으로써 경제적 효익이 없어지게 되죠. 이 거래는 이미 성사가 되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 경제적 효익을 가져다 줄 것은 상품이다 라고 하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된 것으로 선급금을 우리는 어 이제는 어 자산으로 취급을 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그쵸? 어쨌든 간에 미리 주는 경우가 선이 나왔을, 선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미리 주게 되는 거니까 그거는 반대 개념으로 미리 줄 때가 자산이 되고 미리 받을 때는 부채가 된다 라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선급금으로 처리를 한다라는 거고요. 어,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거래처에 상품 오백만 원을 주문을 했대요. 그쵸? 그리고 십 퍼센트를 계약금으로 현금으로 지급을 했다. 미리 지급을 했네요. 그쵸? 어, 이거는 거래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기 며칠 전, 몇 달 전에 미리 지급을 어, 해두는 거다라는 겁니다. 어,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볼게요. 현금을 미리 지급을 했으니까 현금. 우리가 오백만 원 다 지급을 했습니까? 지금 현재 날짜에? 아닙니다. 십 퍼센트만을 우리가 계약금 형식으로 지급을 했다라는 거죠. 오백만 원에 십 퍼센트니까 오십만 원만 실질적으로는 이 거래에서 나가게 됩니다. 여러분, 회계상의 거래에서는 쌤이 계속 이야기를 했다시피 실질적으로 계산이 된, 거래가 된 금액만을 작성을 해줘야 돼요. 현재에서는 나중에는 오백만 원, 그쵸? 어, 계약금을 제외한 사백오십만 원이 나중엔 나가겠지만 현재 오늘 날짜에서는 이 현금, 계약금 오십만 원만이 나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차변에는 우리가 선급금, 얼마? 오십만 원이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이게 이제 선급금에 대한 내용이다 라는 겁니다. 네, 다음 가지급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급금이라는 것은요, 뭔가 어, 미리 지급을 해둔 상태라는 겁니다. 한번 내용 자체를 볼게요. <clears throat> 현금의 지출이 있었어요. 우리가 현금의 지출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계정 과목이나 금액을 근데 확정할 수 없어요. 미리 현금의 지출이 있으나 이 계정 과목을 확정할 수 없는 경우 일단 가지급금이라는 임시 계정을 설정하여 기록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언제 주로 사용을 하느냐? 어, 대부분 출장, 그쵸? 직원들의 출장에서 좀 많이 활용을 하게 됩니다. 왜냐? 직원들이 출장을 갔어요. 근데 거기서 무엇을 얼마나 사용할지 예상을 하기 어렵게 되겠죠. 직원이 무슨 밥을 먹을지도, 얼마를 사용할지도, 뭐 교통비는 얼마를 사용할지, 숙박은 얼마를 사용할지, 금액의 한도는 정해주겠지만 그것 이외 정확하게 어떻게 어디서 얼마를 사용한다 라는 것을 파악하긴 힘듭니다. 그럴 경우에 우리가 회사에서 미리 지급을 해주는데 돈을 일정 부분 이렇게 줄게, 너는 이 부분 안에서 사용을 해 라고 해놓고서 주게 되는데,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 미리 줬죠. 그렇기 때문에 어, 거래에 대한 기록을 해야 돼요. 그때 사용하는 계정 과목을 우리는 가지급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 이후 계정 과목이나 금액이 확정이 된다라면은 한마디로 출장을 다녀와서 그 출장에 대한 영수증을 제출을 했어요. 그러면 확인이 되죠? 그럴 때에는 이 계정과, 해당 계정 과목으로 대체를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게 현금가 부족하고 조금의 차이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이 될 거예요. 왜냐? 현금가 부족도 아, 어떤 계정 과목을 사용해야 되는지 모를 때 사용을 한다라고 했, 했잖아요. 근데 두 가지의 차이는 뭐냐면요, 현금가 부족은 어, 미래에 무언가 사용이 된다라는 것을 모르는 상태가 아니라 과거에 이미 사용이 됐었어요. 근데 미래에 발견을 한 경우에 원인을 찾기 전까지 사용을 하는 거죠. 한마디로 여기서도 금액적 차이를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발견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원인을 찾기 전까지 잠시 써놔야겠구나 라고 하는 거고, 이 가지급금은 우리가 현재에서 미래에 뭔가 사용할 것을 알고 있어요. 이미 파악을 하고 있죠. 얼마 정도는 사용하겠구나.
라고 이렇게 파악은 해놨으나 정확히 무엇을 사용할지 모를 때 사용하는 계정 과목이다 라는 겁니다. 어, 이거는 결국에는 금방 원인은 결국에는 금방 찾아내죠. 그러니까 잡이익, 잡손실로 대체할 필요가 없어요. 어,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원인을 못 찾죠. 아직은 찾지도 못했고 언제 찾을지도 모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현금가 부족을 사용하게 된다. 이 두 가지의 차이도 좀 기억을 해 주셔야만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월 십일일 어, 옥천으로 출장 가는 직원에게 교통비로 십만 원을 현금으로 미리 지급을 했다. 어, 직원을 뭐 민석이로 해보죠. 민석이에게 교통비로 뭐 현금 십만 원을 지급을 했대요. 어, 그러니까 너는 어, 출장 갈 건데 십만 원 이내로 좀 사용을 해. 근데 무조건 십만 원 이내로 하는 건 아니에요. 십만 원 너는 이 정도 사용하겠으니까 어, 이 정도 내에서 써 해놓고 나중에 더 사용을 했어요, 직원이. 그러면은 그때는 더 지급을 하면 되는 거예요, 회사 입장에서는. 실제로는 그럴 일이 없겠죠. 어, 이 돈을 줬다라는 건 이 범위 내에서 사용을 해라 라는 의미가 많이 됩니다. 어쨌든 지급을 했으니까 현금 지급을 했대요. 현금 얼마? 십만 원. 그쵸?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무엇에 사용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어, 출장에 대해서 지급을 한 거네요. 그러니까 가지급금 얼마? 십만 원. 이렇게 우선적으로 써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출장을 어, 다녀왔네요. 이틀, 어, 며칠 뒤죠? 어, 이틀 뒤 이렇게 이박 삼일의 일정을 마치고 왔습니다. 돌아온 직원의 여비를 정산한 결과 보니까 여비 정산 구만 원을 사용을 했대요. 민석이는 결국에 구만 원을 사용하고 그 금액에서 차감한 잔액을 현금으로 돌려줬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십만 원을 현금을 가져갔는데 어, 저 구만 원 사용했어요 하고 구만 원에 해당하는 영수증을 제출하고 그 다음에 만 원은 회사로 반납을 했다라는 거죠. 어쨌든 우리가 무엇을 해줘야 되느냐, 계정 과목에 변환을 시켜줘야 되죠. 이 가지급금이라는 것을 없애줘야 돼요. 맞아요? 자산을 없애주려면 감소를 시켜주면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것을 이렇게 대변으로 움직여주면은 십만 원, 십만 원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가지급금. 그렇다면 이제 금액을 맞춰줘야 되죠. 구만 원은 뭘 위해 사용을 했어요? 출장을 위해 사용을 했네요. 이 출장에 해당하는 비용을 우리가 비용이라고 하는데 어, 나중에 배우는 계정 과목이고 여러분들이 계정 과목 표를 봤다라면은 다 마스터를 했다라면은 뭔지 알 겁니다. 여비교통비.
비라는 계정 과목을 사용하게 돼요. 출장에서는 얼마? 구만 원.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반납했어요? 현금을 반납했네요. 얼마? 만 원. 이렇게 써지게 되는 겁니다. 어, 여러분 뭐 여기까지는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죠? 어, 여러분들이 어, 쌤이 보니까 딱 어, 한 친구만이 쌤이 이렇게 풀어주기 전에 문제 잠시 멈추고서 풀어, 풀어, 스스로 풀어보고 그 다음에 쌤하고 답이 맞는지 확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 친구는 쌤이 분명히 상점을 줄 겁니다. 어, 누군지는 말하지 않겠지만 어, 나중에 기대를 하세요. 쌤이 분명히 상을 하나 줄 거예요. 여러분, 그 친구한테는. 어, 여러분들도 그 친구처럼 꼭 좀 쌤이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는 것만을 기다리고 있지 말고 잠시 멈춰가지고 풀어보세요. 쌤이 어, 시간을 원래대로라면 오십 분 수업을 다 나가는 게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쌤 수업을 보면은 중간에 딱 잘라놨습니다. 대부분 이십 분대, 어, 많이 길어지면 삼십 분대까지 가는데 왜 그렇게 해놨냐면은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 시간을 가지라고 이렇게 준 거예요. 쌤이 맨날 이렇게 문제 푸, 예제 문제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이제 이런 기출 문제까지 다 넣어놨죠. 그 푸는 시간까지 여러분들이 그 필기하는 시간까지 다 합쳐가지고 오십 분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이십 몇 분 정도 만에 수업을 넣어놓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꼭 수업을 들으면서 이렇게 문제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이론적인 바탕은 듣고 잠시 멈춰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이 자기가 쓴, 여러분이 쓴 문제랑 답안이랑 쌤이 이렇게 풀어준 답안이랑 맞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나중에 자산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 제발 좀 어, 문제 좀 풀어주세요. 나중에 여러분들도 자격증도 따야 뭐 좋은 데도 갈 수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이라는 것을 잠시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상대적인 계정 과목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적이라는 것은 우리가 자산, 당자산 내에서 배워가면서 그 반대되는 개념들을 가지고 있는 부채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들을 잠시 보고 넘어가는 건데요. 결국에는 내가 권리를 지니고 있느냐 아니면 의무를 지니고 있느냐에 따라서 자산, 부채로 나뉘게 된다라는 거예요. 원인의 발생은 같아요. 하지만 내가 그 원인의 발생에서 권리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의무를 지니고 있느냐, 이 차이에서 자산, 부채로 바뀐다라는 겁니다. 한번 볼게요. 외상 매출금, 내가 상거래에서 돈을 아직 받지 못했어요. 상품을 매출하면서 아직 돈을 받지 못했어요. 외상 매출금이죠. 그 반대로 내가 상거래에서 돈을 아직 주지 못했어요.
라고 한다면은 외상 매입금이 되게 된다라는 겁니다. 받을어음 또한 내가 상거래에서 아직 어음으로만 받아놓고 돈을 받지 못했어요. 그러면은 반대로, 반대로 내가 상거래에서 아, 어음으로 줘놓고 거래처에 아직 돈을 주지 못했네요. 그렇다면은 지급어음으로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부채로 간다라는 겁니다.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는 매출 채권이라고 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쵸? 그렇다면 이 두 가지는 우리가 매입을 하면서 의무를 지녔네요. 그러면서 매입 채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 두 가지 꼭 좀 기억을 해주세요. 해당하는 계정 과목들, 계정 과목의 어, 자격증 시험에 가끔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대여금 오늘 배운 거죠? 돈을 단기간 내에 갚기 위해서, 아, 갚기가 아니라 돈을 빌려줘서 단기간 내로 받기로 하고 빌려준 것을 단기대여금이다. 반대로 우리가 일 년 이내에 갚기로 하고 돈을 빌린 거를 단기차입금이다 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말고도 또 반대되는 것을 일 년 이상이라고 했죠. 일 년 이상이면은 장기대여금이 된다라고 했죠. 이 단기차입금 또한 일 년 이상으로 해서 돈을 갚기로 했으면은 장기차입금이 됩니다. 장기대여금 또한 자산이고 장기차입금 또한 부채가 됩니다. 하지만 이 장기대여금은 비유동자산, 이거는 비유동 부채가 된다라는 거, 그 정도 차이는 나중에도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미수금 오늘 배웠습니다. 안임리 받을 수, 아직 돈을 받지 못한 상태, 언제를 제외하고 상거래를 제외하고 상거래는 이 두 가지가 대신해 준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상거래 이외에서 내가 아직 돈을 주지 못한 상태라고 하면은 미지급금이 되겠죠? 그쵸? 선급금은 내가 미리 지급한 거죠. 다른 것들은 다 아직 받지 못한 상태지만 이 선급금은 미리 지급한 상태예요. 내가 나중에 미래 경제적 효익이라는 상품을 얻게 됨으로써 그 권리를 이미 산게 된 거죠. 그러면서 미리 지급한 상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선수금은 반대로 미리 받아준 거죠. 이제 미래 경제적으로 내가 이 상품을 줘야만 하는 의무를 지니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선수금은 이렇게 미리 받아놨지만 어, 부채가 된다라는 거.
가지급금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했다시피 미리 지급을 해둔 상태다라는 겁니다. 그쵸? 어, 너가 조금 가지고 있어서 이거 여비교통비로 사용을 해. 그리고 나중에 정산을 해라 라는 거죠. 가수금은 반대로 미리 받아놓은 거죠. 우리가 어디에 사용할지 모르지만 미리 잠시 우리 기업이 받아놓고서 어, 가지고 있는, 있을 때 사용하는 계정 과목이다 라는 겁니다. 이런 식의 차이점들, 어, 다 원인은 같아요. 서로 간에 이렇게 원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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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인 다 같아요. 하지만 여기는 권리를 지니고 있었죠. 그쵸? 받아야 되는 권리. 하지만 여기는 지급해야 되는 의무를 지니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계정 과목들의 차이를 꼭 좀 기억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자격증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들 중 어, 하나들을 이렇게 뽑아 놓은 거니까 최소한 이거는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계정 과목도 다 기억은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